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손목이 꺾여. 느끼고 손목을 눌러요. 눌러서 사용을 하는데 손목이 눌러지면 안 되고 내 너클 방향이 바닥에서부터 길어져서 내 발끝까지 향해야 돼요. 그럼 너클을 보내야 돼. 그리고 그거 감각 자체가 보통 잡아당기기 때문에 손목을 많이 꺾이기 때문에 내가 cueing할 때 손목이 꺾어지지 않게끔 하는 거를 cueing을 꼭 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T, T도 마찬가지, 얘도 그렇고 T도 마찬가지. 등, 등을 사용해서 팔이 가까이 붙는 거예요. 등을 사용해야 돼요. 팔만 쓰면 안 돼. 여기서 팔로 나가는 게 아니라 내 등을 쓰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나의 포, 어, 포커스는 윗등. 그래서 여기서는 쇄골이 박스 끝이잖아요. 이 버스트가 뜨면 안 돼요. 박스에서 뜨지 않도록 박스, 버스트에 파, 붙이고 박스에 붙인 상태에서 여기 윗등이 길어져서 올라가는 거예요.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갈비뼈랑 내 치골 상태가 갈비뼈랑 치골이 거의 일직선상에 붙어 있어요. 바닥에서. 그렇다는 건 뭐예요? 내 상지가 내 버스트 아래가 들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바, 버스트가 들리는 순간 갈비뼈가 올라가잖아요. 버스트는 내려놓은 상태에서 갈비뼈와 치골이 같은 선상에 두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골반 자체가 되게 무겁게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드셔야 되고, 그래서 허리가 상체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